자, 코인 영상 찍는 임부장이고요. 오늘도 전반적인 비트코인의 흐름과 함께 오늘 새벽 폭등이 나오는 세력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단하게 이벤트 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 완료라고 적어서 위상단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스타벅스 커피 쿠폰 증정해드리고 8월에 추천 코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께서 구독 이벤트 참여해서 제가 드리는 커피와 추천 코인 받아가시면 됩니다. 뭐 선착순이고 추첨이고 이렇게 드리는 게 아니라 참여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드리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거두절미하고 본론으로 가서, 자, 비트코인이 8천만원대를 지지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전반적으로 코인판에 돈이 흘러 들어오니까 대부분의 알트코인들과 밈코인들이 상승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자로 이제 뉴욕 거래소 신규 상장 관련된 호재로 이제 ETF 자금들이 들어오니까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코인들이 이렇게 수급이 폭발하면서 상승 나와주고 있다. 오늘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을 사셔도 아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상당히 좋은 흐름이 이어진다라는 거죠. 자, 그래도 오늘에도 가장 크게 상승할 코인이 하나 있는데 그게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 당연히 8월 13일자로 이제 뉴욕 거래소 신규 상장이 승인되는 트럼프 관련 코인이 가장 큰 상승이 나올 겁니다. 오늘 새벽 3시나 4시쯤에 이제 신규 상장이 시작돼서 수급이 딱 들어오면 내일 아침쯤에는 30에서 많게는 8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코인들이 몇 개 있다는 거죠. 자, 그 코인 어떤 건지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뒤에 영상도 반드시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아직까지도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이 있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세요. 구독이랑 좋아요는 의리이자 사랑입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 이제 방송한 지 1주년이 되는 그런 날입니다. 오늘 생일과 같은 날이니까 생일 축하한다는 마음 담아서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트럼프 관련 호재로 인해서 뉴욕 거래소 신규 상장된 코인의 차트입니다. 이렇게 N자 파동을 그리면서 요 승인과 함께 파동 뚫고 80% 이상 상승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 그려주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해당 코인의 코인 지갑을 열어봤을 때 엄청난 금액의 달러의 매수가 들어왔다는 거죠. 그야말로 코인 지갑에서 대규모 자금이 이동되면서 11월 대선까지 3000% 이상 상승할 수밖에 없는 신규 상장 코인이다. 그야말로 트럼프 정치 자금들이 막 로비를 해서 해당 코인을 뉴욕 거래소에 상장시켜 버렸다는 거죠.
자, 그야말로 워렌 버핏 역시 코인 투자를 절대 안 한다라고 했지만 그 말을 철회하면서 요 트럼프 관련 코인에 워렌 버핏 역시 투자했다는 거죠. 자, 해당 코인 관련돼서 이미 유튜브라든지 뉴스에 기사까지 뜨면서 오늘 새벽 기점으로 한번 폭발 나와줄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이다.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께서 트럼프 관련 새벽 폭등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다라면서 힘이라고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저한테 힘내라고 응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제가 100% 무료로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폭등이 나올 트럼프 관련 코인 어떤 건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혹시나 여러분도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트럼프 관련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는 점 딱 말씀드립니다. 그저 구독이랑 좋아요만 해주시고 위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010-2425-3985 번호로 뭐 힘 또는 화이팅 또는 감사하다 이렇게 임부장 격려할 수 있는 말 아무거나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5분 이내에 바로 8월 13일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폭등이 나오는 트럼프 관련 코인 어떤 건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잠이 오셔도 오늘 새벽에 신규 상장 관련 이슈로 폭등이 나오는 코인이니까 여러분들 꼭 집중하세요. 아시겠죠? 내일 땅을 치고 후회하셔도 그때는 늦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구독이랑 좋아요만 해주시고 위상단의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뭐 힘 또는 감사, 화이팅 이렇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 오늘 새벽에 반드시 반드시 후회하지 마시고 트럼프 관련 코인 수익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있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선착순 100분에게는 제가 스타벅스 커피까지 보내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번 이벤트 꼭 참여하세요. 아시겠죠?